일의 x 빼기 로그 이분의 일의 y로 보여요.
식을
치환해서 써보면 앞에 제곱 이렇게 된 건 다 없애버리고 남아있는 더하기 일과 y 더하기 일은 영으로, 즉 얘가 마이너스 일 또는 x가 이거나 y가 이다.
그런 x 오
이게 x는 이입니다. 이게 y는 이입니다. B는 바로 사, 사를 중심으로 하는 원.
지금
나이 원에서는 교점이 없어.
좀 점 점 점
이보다 조금이라도 커지는 순간 이렇게 돼버리면 반지름이 이 루트 이가 되면은 그 순간은 교점이 네 개가 아니라 커지기만 하면 다시 교점은 네 개가 되는 거 맞지?
그렇지. 더더더더더 커지다. 로그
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진수 조건이었어. 이 교점의 x좌표, y좌표가 양수가 되는 그 순간까지 영, 이 루트 오까지.
뭐야?
이게 내 k는 반지름 제곱이잖아. k는 뭐가 아니어야 되냐면 팔은 아니어야 돼.